이렇게 공원 항구 따라서 다 구경했고요. 이제 여기 요코하마에 있는 차이나타운에 가보려고 합니다. 차이나타운 가서 뭐 먹을 거 있으면 또 먹을 거 생각. 아무튼 차이나타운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요코하마 차이나타운입니다. 벌써부터 그 중국 향이 나요. 와, 신기하다. 아, 어떻게 여기 딱 이 거리 들어오니까 이렇게 중국의 향이 나지? 진짜 신기한데요? 향신료 향 있잖아요, 중국. 탕후루도 팔고요. 탕후루가 중국 원조잖아요. 그러니까 대박이네, 여기. 진짜 찐 중국인데요, 거의. 사람 진짜 많다. 네, 여기는 중국 차이나타운 안에 있는 그런 중국 신사인 것 같습니다. 여기서도 이제 이번 연도 구독자분들 행운을 한번 빌어보겠습니다. 신사 향이 진짜 좋아요. 항상. 요코하마 유원지 거기 가서 뭐 이것저것 좀 타보고 야경 싹 보고 집 가는 걸로. 여기는 요코하마 코스모 월드입니다. 온 김에 롤러코스터 하나 뭐 재밌어 보이는 것도 하나 타고 나중에 야경 보려고 이거 대관람차 탈 겁니다. 한번 재밌게 놀아볼게요. 예, 코스모 월드 가봅시다. 재밌어 보이는 거 다 탈 거예요. 아, 후룸라이드도 있네. 재밌겠다.
재밌어 보이죠? 여러분, 지금 그 대관람차 하나랑 다이빙 코스터라는 거 하나 끊었습니다. 지리게 타고 올게요. 개 재밌어 보이거든요? 일단은 머리는 또 왜 이러냐 나. 아, 이건가 같죠? 이거죠. 다이빙 코스터 20분. 네, 900엔입니다. 와, 잠시만. 쫄리는데요, 갑자기? <laughs> 네, 가봅시다. 제일 비싼 거 두 개 타기로 했습니다. 다이빙 코스터랑 대관람차. 놀이공원 진짜 얼마만에 오는지 모르겠습니다. 재밌을 것 같은데요. 다이빙 코스터. 살아서 돌아갈게요. 좀 무서운데? 아니, 저기 이거 뭐예요? 이렇게 푹 떨어져요. 씨. 큰일 났다. 진짜 어떡하지? 머리가 뭐야 이 바보 머리는? 전 녹음이라도 따겠습니다. 그 핸드폰이 안 된다 해가지고 주머니에 핸드폰 녹음 켜가지고 넣어놓을게요. 가봅시다. 살려주세요. 맨 뒤에 탔습니다. 저 혼자인데 좀 혼자서 좀 외롭긴 하지만 옆에 아무도 안 탔어요. 간다, 씨발, 간다. 이때라샤. 와, 잠시만. 죽을 뻔했다. <laughs> 살려주시라요. 와, 씨. 아, 왼쪽으로 탈걸. 아, 잘못 탔네. 올라가, 지금, 예. 잠시만. 예, 올라가고 있어요. 지금 녹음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. 오, 올라간다. 예. 안 돼. 안 돼. 안 돼. 계속 계속 올라가는 중입니다.
와, 미쳤다. 다 보여요. 다 올라왔다. 떨어진다. 떨어진다. 3, 2, 1, 번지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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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떨어진다! 씨발, 살려줘! 야바이, 야바이. 미쳐, 야바이. 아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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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어지러워, 어지러워. 살랐다, 씨. 아, 씨. 아니, 개재밌네, 이거. 레전드입니다. 씨. 아니, 개재밌어요, 님들. 이건 타보세요. 아, 저거, 씨, 미친. 이제 좀 더 해지면 이거 타볼까 합니다. 와, 씨, 바로 머리 위에 있냐? 아, 목 아파. 아, 소리 겁나 질렀어. 아, 미친. 아니, 이거 수직, 이렇게 수직 팍 떨어지니까 질이, 와. 아, 진짜 석양이 아주 멋있습니다, 여기. 여기 후름라이드도 있고 진짜 다 있어요. 없는 거 없어요. 진짜 재밌는 것 같아. 제가 탄 게 900엔이거든요. 한 번 타는데 9,000원. 생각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재밌게 잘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 좀 밤 되니까 불도 들어오고. 와, 잠시만, 여기도 줄이 엄청난데요? 잠시만, 이거 줄 지금 서야겠다. 그래야 야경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이게 딱 롤러코스터 타고 내려오니까 바로 이 대관람차 타는 곳으로 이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딱 루트 딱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40분 걸리는데? 좋됐다. 야경입니다. 저는 지금 오씨, 소리 제대로 지르시는데? 저는 지금 이제 대관람차, 아, 목 아파. 아, 아까 롤러코스터 타고 목 나갔나봐요. 행복하네요, 진짜. 요코하마.
ございませんので、お座りのままお待ちください。
저희 틱톡 찍고 있나봐요. <laughs> 저처럼 혼자 탄 사람도 있고 많네요. 그래도 요코하마 맥주래요. 맛있어요. 그리고 저는 무슨 햄버거 시켰습니다. 오늘은 이제 요코하마 와서 어제 책 펼쳐서 나온 사쿠라랑 우츠키 빵집 다녀왔고, 그리고 이제 요코하마 공원들 둘러보고 요코하마 그냥 시내 다 돌았어요. 그리고 차이나타운 돌고, 그리고 코스모 뭐더라? 진짜 알차게 놀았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 저녁 먹고 이제 기차 타고 집으로 한번 가겠습니다. 진짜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맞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체크인까지 다 완료했고 이제는 면세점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짧으면 짧고 길면 길었던 2주간의 도쿄 여행을 했는데 참 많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2주간 다른 나라 수도에서 살면서 이제 이 나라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고, 그리고 4일간의 가족과의 여행에서도 많은 걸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. 뭔가 이번 여행을 계기로 뭔가 좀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러면 이번 일본 여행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